누군가는 가끔 너무 큰 실수를 합니다. 모두가 보는 앞에서 모두가 알게 된 방식으로. 신정환 씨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. 잘 나가던 예능인, 센스 있고 웃기고 반응 빠른 사람. 그런 그가 단 한 번의 선택으로 무대에서 사라졌습니다. 도박, 거짓말, 그리고 해외로의 도피. 그 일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실망과 분노를 안겼습니다. 하지만 저는 그보다 더 오랫동안 마음에 남았던 게 하나 있었습니다. 그가 너무 오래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것. 그 침묵은 누군가에겐 변명처럼 또 누군가에겐 회피처럼 느껴졌겠죠. 하지만 저는 그 시간이 단순한 도피만은 아니었을 거라 생각합니다. 실수를 저지른 사람이 자기 자신을 다시 마주하는 건 생각보다 훨씬 어려운 일이니까요. 자존감은 내가 잘할 수 있어 라는 자신감이 아니라 내가 잘못했을 때도 나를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. 그는 긴 시간 동안 대중 앞에 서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복귀했을 때 그는 예전보다 말수가 적었고 웃음도 조금 어색해졌습니다. 그런 모습 속에서 저는 한 사람의 자존감이 깊은 흔들림을 겪고 다시 회복되는 과정을 본 듯 했습니다. 실수는 누구나 합니다. 하지만 그 실수 앞에서 자신을 지키는 방식은 각자 다르죠. 어떤 사람은 더 크게 소리치고 어떤 사람은 조용히 사라집니다. 어떤 사람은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 다른 사람을 탓하고 어떤 사람은 모든 걸 자기 탓으로 돌립니다. 신정환 씨는 그 선택의 갈림길에서 아무 말 없이 사라지는 쪽을 택했습니다. 그건 부끄러움이었을 수도 있고 두려움이었을 수도 있고 혹은 스스로를 용서할 수 없는 마음 때문이었을지도 모릅니다. 자존감이란 내가 누구인지 알고 때로는 나 자신에게도 다시 기회를 주는 마음입니다. 신정환 씨의 선택은 옳았다고 말하긴 어렵지만 그의 침묵 속에는 그 자신조차 쉽게 다가가지 못한 깊은 후회와 자기 감정이 숨어 있었을 겁니다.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질문을 조심스레 꺼내봅니다. 나는 나의 실수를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? 나는 나에게 두 번째 기회를 줄 수 있는 사람일까? 혹시 당신도 사라지고 싶은 마음에 조용히 무너져 본 적이 있나요? 댓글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. 자존감은 우리가 다시 나를 바라보는 순간부터 천천히 회복되기 시작합니다. 오늘도 아이러브미.